안녕하세요. 코바늘 하나로입니다. 오늘은 홑겹 꽃 수세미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앞에는 꽃 모양이에요. 한번 해볼게요. 실을 걸어서 하나, 둘, 세 개, 세 개 해주시고 여기 사슬 포함해서 16개, 2개, 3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했으면 빼뜨기 해주세요. 여기 이게 하나, 둘, 세 번째 코에 빼뜨기, 매듭코 하나 해서 실은 잘라주세요. 잘라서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고 뒤로 해서 색깔 바꿔서 색깔 같은 걸로 해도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사슬 3개 해주시고 여기에 넣어서 두 개만 빼주고 또 두 코만 빼주고 같이 한꺼번에 빼주고 하나, 둘, 셋 해서 요 옆에 이렇게 해서 빼뜨기 해주세요. 다시 사슬 하나, 둘, 셋, 셋 해서 한번 감아서 옆에 코에 한길긴뜨기 반만 빼주고 또 반만 빼주고, 그래서 한꺼번에 빼주고 하나 둘 셋. 그래서 옆에 코에 빼뜨기 해주고 하나 둘 셋. 옆에 코에 반만 빼고 반만 빼서 한꺼번에 빼주고 하나 둘 셋. 옆에 빼뜨기 하나 둘 셋. 옆에 코에 두 가닥 빼고 두 가닥 빼고, 그래서 쏙 빼주고 하나 둘 셋 해서 옆에 코에 쏙 빼뜨기 해주고 하나 둘 셋 해서 또 옆에 코에 두 가닥 빼고 또 두 가닥 빼고, 그래서 쏙 빼주고 하나 둘 셋. 또 옆에 코에 빼뜨기 해야 되네요. 옆에 빼뜨기 다시 하나 둘 셋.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한꺼번에 빼주고 하나 둘 셋. 옆에 코에 빼뜨기 해주고 하나 둘 셋. 옆에 코에 두 개 빼고 또 두 개 빼고 쏙 빼주고 하나 둘 셋. 옆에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해주고 하나 둘 셋 해서 옆에 코에 두 코 빼고 두 코 빼고 쏙 빼서 하나 둘 셋 해서 옆에 처음에 우리 넣었던데 빼뜨기 해주세요. 그래서 실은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분홍색 실로 지금은 여기 뒤에 우리 꽃 두 가닥 떴던 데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그 코 두 개를 두 개 정도만 실 두 가닥을 걸어서 실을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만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여기 두 가닥 이렇게 두 가닥 떠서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해서 다시 여기 또 두 가닥만 걸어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두 가닥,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두 가닥, 두 가닥 걸고 하나, 둘, 셋, 넷, 또 두 가닥 걸어서 하나, 둘, 셋, 넷, 여기도 두 가닥, 하나, 둘, 셋, 넷, 여기 처음 걸었던데 빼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하나, 둘, 셋 해서 한길긴뜨기 같이 잡고 6개, 3개, 4개, 5, 6개 해주고 하나, 둘, 셋 해서 같은 곳에 빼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옆으로 또 한 칸 빼뜨기 해서 옮겨가서 하나, 둘, 셋 해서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셋 해서 같은 코에 같은 곳에 빼뜨기 해주시고 그 옆으로 옮겨가서 빼뜨기 한 번 더 해주시고 다시 하나, 둘, 셋 해서 여기도 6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빼뜨기 해주시고 옆으로 옮겨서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빼뜨기 해주시고 옆으로 옮겨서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하면 사슬하고 둘, 넷, 여섯 개. 그래서 하나, 둘, 셋 해서 또 빼뜨기 해주시고 옆으로 옮겨서 또 빼뜨기 해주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두 개지요. 그럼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하나, 둘, 세 개. 빼뜨기. 또 옆으로 옮겨서 한 번 더. 하나, 둘, 셋, 셋, 세 개 하시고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세 개 하고 다시 빼뜨기, 빼뜨기 옆에 칸에 한 번 더. 하나, 둘, 셋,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해서 사슬 하나, 둘, 셋. 여기 처음에 우리 사슬 했던데 같이 넣어서 빼뜨기 해주세요. 그래서 실은 잘라주세요.
실은 잘라주시고요. 실 잘라주시고 여기 우리 빨간 그 분홍색하고 흰색하고 연결되어 있는 요 부분에 넣어서 흰 실로 연결해 주세요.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여기 사슬 했던 데 말고 여기 한길 긴뜨기 위에 여기부터 짧은뜨기, 짧은뜨기 해주세요. 코마다 하나씩 2개, 3개, 4개, 5개, 6개. 그리고 여기 다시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옆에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리 6개 했죠? 한결 긴뜨기 했으면 다시 여기 분홍색 꽃과 꽃 사이에 여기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또 한길 긴뜨기 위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여섯 개 했으면, 여섯 개 했으면 다시 여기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여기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똑같은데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중간에 우리 빼뜨기 했던 데죠? 여기 넣어서 짧은뜨기 해주고 다시 한길긴뜨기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똑같이 여기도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서 빼뜨기 이렇게. 그래서 흰 실은 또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뒤로 빼주세요. 이거는 호빵을 안 할 거기 때문에 실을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정리해 주세요. 나머지는 잘라주시고 이렇게 됐으면 다시 한 바퀴 더, 이번에는 주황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가운데에서 이렇게 한 두 가닥 정도 실을 걸어서 이렇게 아까처럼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해서 똑같이 여기도 두 가닥 실을 걸어서 이렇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걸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하나, 둘, 셋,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두세 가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처음 했던데 빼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고 하나, 둘, 셋 사슬 3개 해주시고 한, 2개, 3개, 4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씩 하나, 둘, 세 개 해서 아까 여기 앞에서 했던 것처럼 같은 코에 넣어서 빼뜨기 해주고 옆으로 바늘 옮겨서 다시 한번 해주고 다시 하나, 둘, 셋 사슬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사슬해서 같은 코에 옆으로 넘어가서 한 번 더, 이렇게 한 코에 8개씩 요 끝까지, 요 끝 한 코에 여기 가닥, 여기 실, 우리 6개 사슬 뜬데 여기 하나에 8개의 한길 긴뜨기를 해서 여기 이렇게 끝까지 한번 와보세요. 끝까지 다 왔으면 여기 처음에 우리 했던데 사슬 했던데 밑에 빼뜨기 해주세요. 빼뜨기 해주시고 실은 잘라주세요. 실 잘라주시고 다시 흰 실로 연결해서 아까처럼 여기 우리 빼뜨기 했던데 흰 실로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처음에 우리 한길긴뜨기 한 코에 여기 짧은뜨기 한 바퀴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여기 다시 짧은뜨기 하나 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 하나, 둘, 셋, 넷. 코마다 하나씩 해주면 돼요. 우리 한길긴뜨기 8개 했잖아요. 그래서 코마다 하나씩 하나씩 해주고 코마다 하나씩 해주고 여기 짧은뜨기 짧은뜨기 실을 조금 길게 빼서 해주고 여기도 똑같이 짧은뜨기 코마다 하나씩. 우리 8개 했으니까 한길긴뜨기 8개 했죠? 이렇게 8코를 떠주고 여기는 바늘 찔러서 이 실을 좀 길게 빼서 짧은뜨기 해주시고 옆에도 이렇게 이렇게 코마다 하나씩 짧은뜨기 이렇게 했으면 여기 한길긴뜨기 위에 코부터 사슬코 말고 8코 이렇게 했으면 다시 바늘 넣어서 코를 좀 길게 빼서 짧은뜨기 해주고 여기도 마찬가지.
마찬가지 짧은뜨기 여기도 한길 긴뜨기 맨 꼭대기에 있는 코에 해서 같은 코에 하면 안 되죠. 여기 빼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빼뜨기 해주시고 여기서는 고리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정도 해서 같은 코에 해도 되고 다른 코에 해도 되고 이렇게 마무리 코 하나 해서 실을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 실은 뒤로 정리해 주세요. 조금 남는 거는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래서 뒤는 이렇게 됐고요. 앞은 이렇게. 네, 홑겹 꽃 수세미를 완성했습니다. 예쁘게 한번 떠보세요.